이런 곳에 열심히 다니다 보니 아름다운 호피석을 한 점 보았습니다. 아마 이 모습을 보면 아름답게 생각하실 겁니다. 이렇게 보면 적호피석을 발견했습니다. 복숭아 꽃처럼 빨갛게 보이는 호피석인데요. 참 아름답네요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이런 호피석이 참 드문데요. 오래간만에 이렇게 한번 봅니다. 그리고 또 문양석을 한 점 봤는데요. 이 녀석입니다. 눈이 내리는 것처럼 보이는데요. 이렇게 뒤에는 또 때가 많이 묻었고요. 앞뒤가 같은데 이런 모습입니다. 그런데 채석할 목적은 아니에요. 채석할 목적은 아니고 여기에 다니면 뭔가 좋은 녀석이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. 다녀봐야 알겠지만 좀 더 세밀하게 관찰을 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